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 일 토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성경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 다윗은 지금 자신의 영혼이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자기의 영혼이, 다윗의 영혼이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불안해하는가? 영혼이 낙심하고 불안해한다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내가 했던 열심히 공들여 어, 일했던 것이 와르르르 무너질 때에 얼마나 절망스럽습니까? 낙심이 되죠. 또한 그렇게 나를 도와줄 것 같이 했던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할 때에 우리는 어, 낙심됩니다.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까? 불안하기까지 한 거죠. 앞으로 나의 장래에 대해서 또 내 가족에 대해서 불안하고 걱정이 되어지는 겁니다. 정말 내가 어떻게 해야 될 바를 알지 못할 때에 낙심되고 불안하죠. 그래서 그런 마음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늘 긴장하고 또 씩씩하게 꿋꿋하게 일어서려고 하지만 늘 마음이 무겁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종종 느끼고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의 영혼이 낙심하고 불안해했다는 거죠. 우리 영혼, 우리 영혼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어, 내 육신의 마음이, 나의 생각이 낙심되고 불안해할 때에 정신 차려, 일어나야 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 영혼이 정신을 차리고 내 육신의 마음은 낙심하더라도 내 영혼이 정신을 차리고 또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막막하고 낙심되어지고 절망되어도 그래도 나는 살 길이 있어 라는 인식을 하게 되어진다면, 영혼이 그러한 인식과 자각을 하게 된다면 내 마음이 무너지고 환경이 무너지고 또 사람이 나를 괴롭혀도 상황이 어려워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러한 영혼이 맷집이 없이 영혼이 강하지 못하면 그만 육신이 무너질 때 영혼이 그냥 한꺼번에 똑같이 와르르르르 무너진단 말이죠.
그래서 내 영혼이 어찌하여 낙심하며 불안해하는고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면서 낙심되고 절망스럽고 불안하고 염려스럽고 짜증나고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자주 일어납니까? 그때 영혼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영혼이 항상 아, 강건해서 그것들을 이겨낼 만한 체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영혼의 체력 말입니다. 육신의 체력 말고 영혼의 체력이 강건해야 되는데, 영혼의 체력이 강건하지 못하면 이와 같이 어, 주변의 환경에 다른 사람의 말들에게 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환난과 시련 때문에 유혹에 그냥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이 정신을 딱 차리고 영혼이 똑바로 서 있으면, 아, 지금 상대방이 지금 말을 하는 것을 통해서 사탄이 지금 나를 공격하구나, 속지 말아야 되겠다. 또 지금 어, 나에게 좋은 그런 말과 속삭임이 오지만 마귀가 지금 속삭이는구나, 영혼이 눈치를 채야 되는 거죠. 시련과 환난이 다가올 때도 내 육신이 괴롭고 물질적인 손해가 오고 또 몸에 고통이 오고 통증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라고 영혼이 든든히 서 있으면 아무리 육신이 힘들고 마음이 절망되어도 다 이겨냅니다. 그런데 영혼의 맷집이 약하기 때문에 낭망하고 절망하게 되는 거죠. 우리 영혼은 이와 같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 살아가는 동안 영혼이 훈련받아야 됩니다. 영혼이 그것들을 이겨내고 버텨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영혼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영혼이 잠들고 영혼의 맷집이 약하고 영혼이 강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겪는데 다윗이 인생을 사는 동안에 시편에 보면 곳곳에 자신의 영혼을 향한 다양한 고백과 다양한 경험들과 다양한 환경 가운데서 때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때로는 그 영혼이 절망하고 낙심하고 또 비통한 가운데 거할 때가 참 많았던 겁니다. 영혼이 다양한 환경 가운데서 다양한 경험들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내 마음이 낙심되고 절망되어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영혼이 함께 쓸려내려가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경험시켜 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님으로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각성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성경을 기록해 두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아, 내 마음이 낙심된다, 짜증난다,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 자존심이 상한다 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내 육신의 그 마음보다도 내 영혼이 그것을 이길 힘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육신은 고통당할 수 있어요. 우리의 육신의 마음은 그와 같이 절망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영혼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내 영혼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영혼이 나의 본질이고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 영혼이 든든히 서야 됩니다. 그 내 영혼이 든든히 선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그런 고통과 시련이 올 때 즉각적으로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붙든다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면, 아, 교회 갔어. 아, 내가 아침에 큐티할 시간에 아니면 내가 조용한 시간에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즉각적으로 사정없이 언제 그러한 위기가 다가오고 언제 유혹이 다가오고 언제 나를 속이는 그러한 공격이 찾아올지 내가 몰라요. 그때에 언제든지 그러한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정신을 딱 차릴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분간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휴대폰은, 아, 휴대폰이 지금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남았구나, 삼십 퍼센트 남았구나, 십 퍼센트 남았구나, 그러한 것들이 표시가 나고 데이터가 아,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요. 아, 언제쯤 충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 아, 지금 휘발유가, 경유가, 아, 지금 엘피지가 지금 어느 정도 남았구나. 내가 연료를 채워야 되겠다 라고 감을 잡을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 영혼에 다가오는 이 충격은 그 충격이 언제 올지, 어느 방식으로 올지, 누구를 통해서 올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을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미리 우리가 예고하고 그러한 것들이 온다면 우리가 준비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것은 언제 그런 일이 다가올지, 누구를 통해서 다가올지, 어느 정도의 강도로 다가올지 우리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정말 우리 영혼이 깨어 있어서 어떤 방향에서 누구를 통해서 어떤 강도로 다가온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는 튼튼한 맷집, 강건한 영혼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한 영혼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거고 낙심하는 거고 또 불안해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시험을 만나든지 그것을 이겨내는, 속지 않는, 잘 분별하는, 또한 지혜롭게 판단하는, 또한 그때마다 하나님과 결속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그러한 영혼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려고 항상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시고 또 우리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을 놓친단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면, 아, 교회 와서, 아, 내가 시간이 있을 때 또 누군가를 만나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때서 뒤늦게 우리가 깨닫고 분별할 때가 있는데, 물론 뒤늦게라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오늘 이 성경에서도 다윗이 뒤늦게라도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뒤늦게라도 찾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결국 언제 그러한 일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순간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 힘과 파워와 능력과 분별력과 민감성과 깨어있음을 우리가 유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어찌하여 낙심하며 불안하여 하는 것. 왜 낙심했습니까? 그 순간 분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순간 강건함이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권투 선수들이, 복싱 선수들이 복싱을 하다 보면 상대방을 때리기도 하지만 또 맞기도 하잖아요. 그 상대방의 복싱이 주먹이 내 눈으로, 내 얼굴로, 내 턱으로, 내 가슴으로, 내 어깨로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버텨낼 만한 맷집이 있어야 됩니다. 그 맷집이 약하면 자기가 어, 상대방을 이길 수가 없겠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맷집이 강해야 됩니다. 지혜에 대한, 속히 회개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에 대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대한 각종 다양한 그러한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말씀을 가져야 되고 또한 그것을 대체할 만한 그러한 말씀과 지혜와 대처와 우리의 마음과 또 인간관계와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혼이 강건해야 되는데, 영혼의 맷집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넘어질 때에, 우리가 실수할 때 어떤 분야에서 실수하는지, 왜 넘어졌는지, 언제 넘어졌는지, 나에게 있는 죄가 뭔지, 나의 숨은 죄가 뭔지, 내 정말 심령의 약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잘 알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그런 훈련들을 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찌하여 낙심했느냐? 어찌하여 낙심했느냐? 이 말은 내가 그 순간 깨어있지 못했구나. 내가 왜 깨어있지 못했는지, 어느 부분이 약한지를 우리는 오늘도 발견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그래서 내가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이겨야 되겠다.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야 되겠다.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다 라는 그런 생각과 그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강건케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찌하여 우리가 속았는지, 어찌하여 우리가 낭망했는지, 어찌하여 우리가 불안했는지 다시 한 번 더 돌이키며 또 회개하며 또 새로워지는 그런 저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영혼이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을 깨어남으로 말미암아 속았던 것들을 다시금 회복하고 강건케 되는 모든 영혼들 되게 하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